사람에게는 누구나 생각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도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집단 심리라고 말합니다. 개인의 심리는 외부로 드러났을 때 옳고 그름이 금세 판가름 납니다. 그러나 집단 심리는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 모호하고 어렵습니다. 집단 심리의 겉모습은 언제나 정의롭기 때문입니다. 집단 심리가 긍정적으로 드러나면은요, 열린 마음으로 서로의 의견을 수렴하며 올바른 방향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집단 지성이라고 말하죠. 반대로 집단 심리가 부정적으로 발현되면 생각이 같은 다수가 강하게 결속하면서 생각이 다른 소수를 배제하고 혐오하며 공격하게 됩니다. 극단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를 집단사고, 집단극화라고 말합니다. 집단 안에는 긍정적인 심리도 있지만 부정적인 심리, 즉 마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아무리 바른 사람이라고 해도요, 집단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긍정적인 심리보다 부정적인 심리 상태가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마성의 힘이 그만큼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집단 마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단편 소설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프랑스 작가 기드 모파상이 쓴 비계 덩어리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19세기 말여 프랑스와 프로이센 사이에 보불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프로이센 군이 루앙 지역을 점령하자 다수의 프랑스인들이 마차를 타고 피신했습니다. 마차 안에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귀족 부부, 부르주아 부부, 수녀들, 민주주의자, 그리고 비계덩어리라고 별명이 붙여진 매춘부 엘리자베스였습니다. 이들은 급히 떠나느라 먹을 것을 준비하지 못했고 모두가 배가 고팠습니다. 이때 엘리자베스는 준비해온 음식을 꺼내서 일행들과 나누어 먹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춘부라고 경멸했던 고상한 승객들은 체면을 내던지고 허겁지겁 음식을 먹어치웠습니다. 배고픔을 해결하자 그들은 다시 경멸의 눈으로 엘리자베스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차가 토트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했을 때 프로이센 장교가 특별한 이유 없이 마차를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엘리자베스와 하룻밤을 보내게 해주지 않으면 절대로 통과시켜주지 않겠다는 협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승객들도 함께 분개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연될수록 승객들은 초조하고 불안했습니다. 이때부터 승객들에게서 집단 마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욕심을 숨기고 대의명분을 말했습니다. 이것은 모두를 위한 작은 희생에 불과합니다. 어서 장교에게 가세요. 어차피 당신 직업이 그런 일을 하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모두를 살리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당신의 행동은 애국하는 일입니다. 엘리자베스는 적군에게 자신의 몸을 허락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승객들은 끊임없이 괴롭혔고 결국 엘리자베스는 수락했습니다. 마차는 다시 출발했습니다. 승객들은 서로에게 음식을 나누면서도 엘리자베스에게는 음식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경멸의 시선으로 조롱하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작가는 사람은 언제나 나 아닌 우리라는 집단에 숨어서 자신의 이기심을 극대화하는 존재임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불행은요, 집단 속에 자신을 숨기고 살아갈 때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의 심리에는요, 세상 사람들 다수가 다 불의하게 사는데 굳이 나만 예수님을 따라 살면서 손해를 감수해야 할까라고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오늘날 부모들도 자녀들에게 유별나게 굴지 말고 세상의 흐름에 편승해서 편히 살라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렇게 살면 삶은 죽음으로 치닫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된 행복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회복하고 나의 일을 행하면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집단 마성에 순응하며 자기 욕심을 추구하던 사람의 인생 말로와 집단 마성에서 벗어나 참된 자아를 회복한 사람의 복된 삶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 참된 자아를 회복하고 복된 인생과 가정을 이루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기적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에는 총 17편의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은 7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처음 일으키신 기적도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는 내용이었고요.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거라사 지역은 이방 땅인데, 이방 땅에서 일으키신 첫 번째 기적도 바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사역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요, 더러운 영, 더러운 마음, 더러운 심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더러운 내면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더러운 귀신은 누구인가? 레기온, 바로 군대 마귀, 집단 마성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바다 건너편 거라사 지역 이방 땅으로 가셨습니다. 거라사 지역은 로마가 건설한 데가볼리에 속한 한 도시였습니다. 이 데가볼리라고 하는 도시는요, 데카폴리스, 이 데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10개를 의미하고요, 폴리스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도시를 의미합니다. 로마가 건설한 10개의 위성 도시가 데가볼리예요. 데가볼리는 헬라 문화의 요충지였고요, 로마의 폭력성, 물질 만듦과 같은 로마의 집단 마성이 지배하는 땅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건너편, 맞은편 이런 표현들을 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장소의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복음과 결코 어울릴 수 없는 집단 마성이 가득한 곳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 그런 곳으로, 그런 거라사로 가자고 말씀하신 거예요. 거라사 지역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배에서 나오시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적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한 사람, 기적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한 사람은요, 한 사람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 전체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만약 한 사람의 이야기로 이해해 버리잖아요. 본문은 그냥 정신이 좀 이상한 한 사람이 예수님의 권능으로 치유되는 내용으로 국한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사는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무덤 사이예요. 사는 곳이 무덤 사이였다는 것은 중요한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는 모습으로 사는 사람, 삶의 자리가 무덤과 같은 사람, 가정이 죽음의 장소처럼 여겨지는 사람, 살맛 나는 일이 전혀 없이 사니까 사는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라사 사람들이 바로 이런 영적인 상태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라사의 역사를 보면은요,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거라사 지역은 끊임없이 강대국에게 침략당하고 수탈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저항하며 속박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모습을 4절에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거라사는 수난의 역사 속에서 살아남았지만 이 투쟁의 역사 속에서 사람들의 영혼은 병들어 버린 것입니다. 5절을 보시면 마가는요, 거라사 사람들의 상태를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는 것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살아남기 위해 저항하며 싸웠으면서 왜 자신을 훼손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너무나 모순적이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괴물과 싸우기 위해서는 괴물이 되어야 하고, 악과 싸우기 위해서는 악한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라사 사람들은 로마와 싸우면서 로마의 불의한 삶의 방식에 젖어든 것입니다. 욕하면서 닮는다는 그 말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방식이 싫어도 따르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의 방식은요, 늘 임시방편뿐이에요. 삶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으면 똑같은 문제를 다시 겪습니다. 그때는 더 심각하죠. 오늘날 신앙인들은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세상이 두려워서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믿음이 작은 것이죠. 계속해서 세상의 마성을 따르며 자신과 가족에게 상처를 안기는 모순된 삶을 되풀이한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존재는 2000년 전에 그 누군가가 아니고요, 무덤을 헤맸던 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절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절하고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 예수님이 경배의 대상인 것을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 간절히 소원을 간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뜻밖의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게 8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여러분, 헬라 문화에서 지극히 높으신 신란 이 표현은요, 제우스를 부르는 호칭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제우스처럼 여긴 거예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은요, 예수님이 신이신 것, 하나님이신 것은 알았지만 제우스처럼 피상적으로 아는 수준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예수님과의 관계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은 주님이에요. 퀴리오스예요. 세상의 주인이시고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이 고달픈 것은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고 할 때 고달픈 거예요. 미래에 대해 불안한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을 깨닫게 되면, 그런 관계를 맺게 되면 우린 불안에서 비로소 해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는 로마의 방식인 힘과 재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주종관계가 이루어져야 해결됩니다. 예수님은 주인이요, 나는 따르는 종. 바로 그 관계에서 삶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삶의 문제가 풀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라사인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아도 오랜 세월 외세에 저항해온 그 기질 때문에 예수님과의 주종관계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강제로 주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강대국과 싸우면서 그 저항 기질이 강해진 거예요. 누가 다가오면 공격부터 하는 거예요. 누가 자상한 말로 다가와도 표독스러운 말을 먼저 꺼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랑의 언어를 누군가 전하며 다가오는데도요, 그거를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면이 분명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기질 때문에. 예수님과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음과 같은 언행을 하게 됩니다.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주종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신앙인 그 마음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내면에서 예수님의 영, 그 성령께서 이렇게 살아야 하지 않겠니라고 끊임없이 말하고 있고요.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영도 있지만 세상의 방식대로 남들 다 그렇게 사는데 왜 유별나게 굴어? 편하게 살자고. 예수님 말씀처럼 사는 것도 다음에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세상의 방식대로 살자고 하는 그 더러운 영의 마음과 예수님의 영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괴롭습니다. 근데 거라사인은요, 결국 더러운 영이 시키는 대로 살기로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괴로워하면서도 끝까지 삶을 바꾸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고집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도요, 순종이 안 될 때 있잖아요. 예수님과 주종관계가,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거라사인처럼 오랜 시간 내면을 억눌러온 기억과 감정이 있는 사람은요, 저항 심리가 강해서 순종이 안 돼요. 끝까지 자신의 방식으로 해결하라고 고집합니다. 결국 거라사인이 겪은 고통을 똑같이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순종이 잘 안 된다면 지금 내 안에는 오랫동안 나를 억눌러온 어떤 기억이나 경험이나 생각이나 감정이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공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에게 우리는 홀가분하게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바로 거기서 복된 삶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이렇게 반응했는지 8절에서 자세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더러운 영을 향해 엄하게 또 물으십니다. 9절 말씀인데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 질문을 들은 더러운 귀신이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내 이름은 군대요, 레기온입니다. 레기온이라고 하는 것은요, 병사 6천에서 1만 명에 해당되는 군단을 가리킵니다. 나는 군대 귀신입니다. 나는 집단 마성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주어가 바뀝니다. 우리는 많음이니라. 내 이름은, 나는 레기온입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갑자기 우리는 많습니다 라고 주어가 나에서 우리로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레기온 귀신의 말 안에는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요, 집단과 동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부목사 때 성경 공부를 하는데 여자 집사님 한 분이 이런 고민을 성경 공부 시간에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이 집밥을 너무 고집해서 힘들어 죽겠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던 다른 여자 집사님들이 요즘 세상에도 아직 그런 남편이 있어? 하면서 집사님을 두둔했습니다. 그분들은 요즘 남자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아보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유일하게 남자였던 저에게 집사님들이 단체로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잘못 말했다가는 봉변당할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가끔 외식하는 것도 좋은데 남편분께서 왜 그러실까요? 그런데 집사님, 하나만 여쭤볼게요. 집사님이 함께 사는 분이 남편이십니까? 아니면 요즘 남자들이십니까? 남편이죠. 그러면 요즘 남자들이 어떠한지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집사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집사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나도 그런 남자니까요. 그러나 집사님 남편분을 세상 남자들과 동일시 하시면 집사님만 더 괴로워지실 것입니다. 분명 답답한 일이지만 집밥을 먹어야 내면의 허기까지 채워진다고 여기는 남편을 밉게 보지 마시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신다면 집사님의 수고도 의미가 있고 남편도 행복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자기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 자신과 타인을 집단과 동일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데 왜 나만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까? 세상 남편들이 다 그렇게 사는데 왜 우리 남편만 이런 모양입니까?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네가 사는 인생은 세상 사람들의 인생이냐 아니면 네 인생이냐? 내가 너를 세상 사람처럼 대해줄까 아니면 세상 하나뿐인 너로 대해줄까? 신앙은 예수님과 관계에서 우리가 아니라요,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라고 말하기보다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라는 말 안에는요, 언제나 나는 조용히 빠져 있습니다. 누군가가 대신 헌신하는 것이고, 누군가가 대신 희생하는 것이고, 누군가가 대신 수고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언제나 당당하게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말하죠. 우리 병에 걸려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능력을, 기적을 이루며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참된 나를 찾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 일을 하며 살게 되잖아요. 복된 인생, 복된 가정, 복된 교회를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이 거라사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구합니다. 대신 산에서 살고 있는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탁하죠. 예수님은 허락하십니다. 그래, 돼지떼에 들어가라. 여러분, 중동 사람들은 돼지를 먹지 않습니다. 왜? 불의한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에서 살던 돼지떼는요, 로마의 무력으로 대항하던 저항군을 상징합니다. 로마처럼 폭력에 익숙하고 폭력을 연습하고 폭력에 길들여진 사람들이죠. 레기온 귀신, 군대 귀신이 들어가기에 딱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식민지 백성이 지배자에게 저항하는 것은요, 정당한 거예요. 옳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의 핵심은요, 어떤 정당한 이유로든 사람은 폭력과 재물의 방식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레기온 귀신이 들어간 돼지떼는요, 갑자기 비탈길로 내달려 바다에 빠져 몰살했습니다. 이 장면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 집단의 자기 욕심을 숨기며 집단 마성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벼랑으로 달려가는 인생을 살다가 바다에 빠져 죽게 되는데, 바다는 무엇입니까? 세상을 상징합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살던 사람은 세상의 논리에 의해 죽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일이 읍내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졌고요. 그것을 보려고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사람들은 두려워하더라. 레기온 귀신에게서 벗어난 사람이 입은 옷은요, 어떤 옷이었을까요? 은혜의 옷이었습니다. 온전해졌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소프로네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마음이 건전해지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더러운 귀신에게서 벗어난 사람은요, 집단 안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았던 삶에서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된 존재의 의미를 깨닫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참된 나를 회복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진짜 나를 발견한 거예요. 우린 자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사람들의 인정 어린 그런 말 속에서 나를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우린 비탈길로 달려가는 인생을 살아가죠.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야 돼요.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 네가 누구인지 알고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지 알 때요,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소중한 일에 매진하며 열매를 맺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돼지떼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게 된 사람들은요, 예수님에게 간청합니다. 우리 마을에서 떠나주십시오. 우리는 계속 집단 마성을 따라 살겠습니다. 마성에 젖은 사람들은요, 세상의 방식에 찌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도 마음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발견한 이 귀신 들린 것에서 벗어난 사람은요, 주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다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간청이 달라요. 예수님 떠나주세요. 그러나 이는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왜? 예수님은 나에게 주님이시니까. 내 구원이 당신에게서 이루어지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나랑 함께 하려고 하지 마. 19절에서 말씀하세요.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주께서 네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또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이 무엇인지 네 가족에게 알려라. 예수님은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님과 육신으로 함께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습니까? 함께할 수 있어요. 그것을 지금 정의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요, 가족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이 베푸신 은혜를 나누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네가 그렇게 살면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자아를 찾고 자신의 존재감을 찾으려고 하면 우린 결국 집단 마성에 빠져 죽음으로 치닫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과 관계에서 나를 회복하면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이 칭찬하는 내가 진짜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나를 지적하는 것이 진짜 내가 아니에요. 진짜 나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그 나를 회복하면 오늘 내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행하며 지금까지 이루지 못했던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안에는 집단 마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마성이 있습니다. 고약한 아버지, 고집스러운 어머니의 독선이 그 가정을 지배할 수 있고 그 가정을 고통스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스럽지만 교회 안에도 집단 마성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모임들, 우리가 속해 있는 학교, 공동체 모두에게 그 모든 곳에 집단 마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단 마성에 따라 살게 되면 우린 잠시 가짜 안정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은 파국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집단 속에서 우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매 순간 나를 회복하고 계속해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시며 매일매일 기적을 일으키시고 삶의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된 나를 발견하고 소중한 오늘을 살아가며 복된 인생의 미래, 복된 가정의 미래, 복된 교회의 미래를 이루어 가시길, 또 열어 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